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브이로그로 돌아왔고요. 지금 저녁으로 초밥을 시켰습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간장을 짜겠습니다. 이 통이 뭔가 좀 귀여운 것 같아요. 물고기. 그리고 와사비. 간장에 와사비를 섞겠습니다. 저는 와사비를 좋아하니까 듬뿍 듬뿍 섞을게요. 한 마리 더 뜯어야겠어요. 지금 와사비가 너무 많아서 간장이 사라졌습니다. 응? 젓가락이 갈라졌어요. 뭐 이래. 이제 먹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저는 일식집에서 이 초절임 생강, 쇼가라고 하는데 이걸 진짜 좋아합니다. 먹겠습니다. 이걸 다 먹고 택배 하울을 뜯으면서 근황을 전해볼게요. 잘 먹었습니다.
네, 지금 다 치우고요. 여기 바로 하울을 뜯어보겠습니다. 택배가 하나, 둘, 셋, 네 개인데 이거부터 뜯어볼게요. 이거는 제가 산 게 아니라 <clears throat> 인스타에서 제가 좋아하는 그 리빙 브랜드 샵이 있거든요. 거기서 라이브 방송할 때 제가 채팅 같은 거 열심히 써서 거기서 보내주신 선물이에요. 이건 아니고요. 이 22,000원 상당의 핸드크림이래요. 이게 브랜드가 TGC 건데 저도 처음 들어봐요. 일단은 무슨 향인지 한번 맡아볼게요. 이렇게 되게 깔끔하게 생겼어요. 약간 느낌이 그 뭐지? 그 향초랑 향수 유명한데 그 브랜드 뭐죠? 이 깔끔함, 이름 뭐더라? 자막으로 넣을게요. <clears throat> 거기 같아요. 꼭 느낌이. 패키징이. 이거 뚫어야 되는데 좀 아까운데? 그냥 뚫을게요. 응? 무슨 향이지? 무슨 향인지 지금 모르겠어요. 뭔가 풀숲 향 같으면서 치약 같으면서 그러니까 약간 민트 느낌인 건가? 너무 많이 발랐나 봐요. 이거 봐. 되게 상쾌한 향이다. 저는 플로럴 계열 향을 맡으면은 좀 두통이 와요. 그래서 이런 향은 되게 산뜻하고 좋으네요. 감사합니다. 촉촉한 손으로 다음 택배를 뜯어보겠습니다. 요거. 이게 뭐냐? 얘는 액세서리예요. 인스타로, 제가 인스타 중독이어서 인스타로 그냥 보게 된 이 액세서리 디자이너분 계정을 보고 귀엽다. 사봤어요. 이거 사진 찍어야 되는데. 이 사진 무슨. 이거는 진주 목걸이에요. 진주 목걸이인데 이렇게 좀 어머니들 차시는 그런 스타일 아니고 그냥 조금 영한 디자인? 이게 지금 제 이 몰골에 어울리진 않지만 조금 꾸며고 나갔을 때 이제 <clears throat> 이거를 차고 싶은데 여기 디테일이 이게 큐빅에 이런 게 있고요. 이런 또 눈꽃송이 같은 장식이 있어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냐? 아, 지금 너무 안 어울리는데 아, 이게 안 보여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옆으로 해가지고 원피스 같은 거에 다 이렇게 흘러내리게 해도 되고 아니면은 이렇게 진주만 그냥 해도 되는데 이렇게 알 굵기가 조금씩 달라요. 저는 그냥 이 달랑거리는 게 예뻐가지고 이렇게 한 건데 얘를 좀 다시 한번 해볼게요. 지금 너무 목 조이는데 어디를 <clears throat> 아, 제가 너무 여유가 없게 차버렸는데 이쯤에서 하면 되겠다. 됐나? 이렇게 좀 느슨해졌죠? 아까 너무 목 조여가지고. 아, 이 똥색 티를 입고 있어서. 이렇게 다 이 눈꽃도 보이고 디테일도 나오게 여성스럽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건 그냥 차고 할게요. 여기 놓겠습니다. 그리고 얘는 뭐지? 아, 이건 원피스예요. 근데 이게 원피스가 어떤 원피스냐면 특정 목적이 있는 원피스거든요. 짜잔. 화이트 원피스인데 이 원피스 무슨 용도인지 좀 느낌 오세요? 좀 너무 <laughs> 무도회 같나? 아니 이게 웨딩 촬영용 원피스거든요. 될지는 모르겠어요. 일단 예뻐서 샀고요. 지금 이게 문제가 너무 타이트해요. 저는 제가 되게 평범한 오라고 생각했는데 아닌가 봐요. 이게 너무 숨을 쉴 수가 없고 <clears throat> 이제 몸을 이렇게 조금만 살찌면은 바로 티날 원피스예요. 여기 일어설 공간이 없어서 그냥 이렇게 지날게요. 좀 이거에다가 이걸 하니까 괜찮지 않나요? 아, 근데 이거 너무 지금 혼자만 시상식 같죠? <laughs> 네, 마지막 택배를 한번 열어볼게요. 이게 제일 크다. 머나먼 나라에서 온 택배입니다. 바로 바로 sandro. 아, 여기 찌그러졌어. 잠시만요. 제가 이 상이 더러워지는 꼴을 못 봐서 이렇게 매일 이러고 있답니다.
뭐냐면 운동화예요. 운동화를 하나 샀어요. 좀 캐주얼한 거. 저는 운동화가 그냥 다 헬스장용 같은 거밖에 없어. 진짜 운동 목적을 위한 운동화밖에 없어서 옛날에는 그냥 막 핑크, 베이지 딱 이런 거에만 되게 고정관념이 있어서 그런 거 누드 핑크 막 좋아했는데 이제는 또 요런 조합도 되게 좋아 보이더라고요. 이런 보라색, 녹색 막 이런 거. 눈이 점점 달라지나 봐요, 이런 안목이. 이거는 사이즈를 제가 정 사이즈 안 사고 하나 줄여 샀어요. 1cm를 줄여 산 건가? 그러니까 230이라면 220을 산 거죠. 혹시나 해외 이런 제품이니까 크게 나왔을까 봐. 근데 안 맞으면 낭패인데 이거를 신어보고 올게요. 맞는지. 지금 이 무드의 원피스에 이 운동화를 한번 신어볼게요. 보이세요? 이렇게. 이렇게. 아, 이거 제 점입니다. 제 콤플렉스. 이 샤오미 몸무게. 사이즈를 하나 줄여 사길 잘했네요. 줄여 샀는데도 여기는 여유가 있거든요. 네, 지금까지 저희 하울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요 근래 너무 개인적으로 너무 좀 힘이 안 나는 일상인데 뭐가 되든 언젠가 끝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아무튼 다음엔 좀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아무도 궁금해하지 않을 저희 일상을 종료할게요. 안녕.